세상이 비처럼 쏟아지는 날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쳐다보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crazy crazy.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요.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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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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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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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w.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널 뜰 때까지. 평범한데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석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지금 시간. Yeah. 사랑을 가장 낯선 두 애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crazy crazy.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요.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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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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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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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다시 on fire. You and I, 지금 이대로 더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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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릴 crazy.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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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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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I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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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네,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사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와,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셨네요. 여러분 잘 보이세요?
네! 오, 여기 양쪽에 전광판으로 저희가 또 나오나요? 어, 그렇군요. 혹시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 한 명씩 오랜만에 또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혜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와, 오늘 분위기 좋은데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이제 서구 아트 페스티벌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즐겁고요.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Dolphin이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혹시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또 물보라를
일으켜
오! 그러면 바로 Dolphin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또 물보라를 일으켜.
크게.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물보라를 일으켜.
뒷분들도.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쿠 들켰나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한 번 더.
이 파도에 난 온종일 소리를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난 솔직히 난 솔직히 푹 빠졌지. 하지만 이건 secret. 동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은 불쑥 다가온 뒤 오늘 칼라 하트를 그려.
여러분 소리 질러!
동물보라를 일으켜. 동물보라를 일으켜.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
감사합니다.
와, 너무너무 좋습니다.
와.
여기 앞에 이렇게 돌출 무대가 있는데 네, 맞아요.
네.
일단 나가서 한번 쭉 인사를 좀 가까이 드려볼까요?
해볼까요?
안녕. 와.
여러분 즐거우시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와.
아유,
와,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잔디에 앉아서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네요. 여러분 바닥 편하세요?
어, 약간 잔디밭이라.
어, 그니깐요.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약간 위로의 곡이에요. 저희의 최근 활동곡인데 혹시 아시는 분? 뭘까요?
아, 최고네요.
대박. 고마워요. Classified 설명해줄 사람 멤버 중에.
언니.
네. <laughs> 네, Classified는 저희가 건네는 위로의 곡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힘드시고 지친 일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요. 가사를 잘 곱씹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무도 참 예쁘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여기 조금 좁아가지고 좀 뒤, 뒤에서 하는 게 어때요, 멤버들?
아, 뒤로 뒤로 오래요. 뒤에서. 좋아요, 좋아요.
그쵸?
아, 이따 또 봐요.
저희가 이렇게 여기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주세요.
화이팅! 네.
날 깨운 빛 내게 주어지는 공간 나의 마음속에 나만의 나만의 자리. I like to stick stick 비밀스러운 trick trick 넌 네 맘에 잘 붙어있어. 난 사실 다 기억해. 힘들 때마다 털어놨던 말. 그런 밤이면 난 할 일이 많아. Make you forget. 이건 알려지지 않은 꿈의 건너편의 이야기. I fake that you're really gonna dream that. 밤을 새워 만들어서 두고 가는 이야기. Sweet dream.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머무를 수는 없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뒷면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꼭 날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내 얘기 들어봐. 나도 시작점에 있잖아. 황홀 속에 메아리가 울려. 실은 너도 궁금하잖아. I feel like Loki. 나대라 너와 춤을 추지. 우린 어여쁜 그대가 웃을 때까지.
이건 알려지지 못한 내 마음속의 이야기. I say that you're really gonna dream that. 비밀로 남겨질수록 아름다운 이야기. Sweet dream. Sometimes I time into your dream. 영원히 머리 쓰는 웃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비밀을 전부 알 순 없지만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조금 더 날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너.
눈을 감은 채로 Look at the present, you don't show present. 심해를 향해 줌. At the end of the day we get past that.
그때 네가 내 꿈속에 달을 그려줘. Sometimes I hide into your dream. 영원히 모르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비밀을 전부 알 순 없지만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조금 더 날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아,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보니까 오랜만에 보는 미라클 분들도 눈에 보여요.
그니까요.
오랜만에.
여러분 반가워요 저희? 네. 아니 저희가 또 오랜만에 여기 온 것 같아가지고 감사해요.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응원봉도 또 이렇게 들고 계셔주신 분도 계시고, 네. 그리고 슬로건도 이렇게 들고 있어주신 분들이 있는데 대전에는 미라클이 많은가 봐요.
오. 근데 우선 아까보다 더 많은 분들이 모여주고 계신 것 같아요.
오.
옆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여러분 즐거우세요?
오, 거의 화음을
아.
화음으로 대답하는.
호흡도 길어요.
그러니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잠깐 우리가 의상 점검을 하는 타이밍을 좀 가질 텐데 혹시 여러분 다음 곡으로 또 듣고 싶은 곡 있으세요?
불꽃놀이?
불꽃놀이, 비밀정원. 오.
네, 요즘에 딱 불꽃놀이 하기 좋은 계절이긴 해요.
맞아요. 계절이. Liar Liar.
오!
오랜만에 불러볼까요?
Liar Liar?
네. 그 후렴 부분에 어 밤새 난 셋, 넷.
밤새 난 여기.
밤새 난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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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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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어, 불꽃놀이 갈까요?
네네.
우리 미미 씨 랩 부분 갈까요?
하하, 가겠습니다.
우리의 자랑이니까 랩 부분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신이 이런 우연은 없을 거라 너 늘 새기듯 말했지 거슬러.
예!
들려봐봐 돌아가도 결국 제자리잖아.
아!
돌아와도 뻔한데 내 머릿속에 네가 눈이 부시게 퍼져 disappear.
아! 아!
네, 이런
어머 어머.
곡이 있는 불꽃놀이 있으니까 혹시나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집에 가서 한번 밤하늘을 보시면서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아, 네, 그러면 안 나온 곡 있잖아요. 저희.
뭐요?
어? 살짝 설렜어 난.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살짝 설렜어를 준비했어요. 오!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연습 한번 해보고 갈까요? 살짝
설렜어 나. 어, 약해, 약해, 약해.
에이, 더 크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 보여요, 다 보여요.
다시.
유아 씨 한번 리드해보세요. 셋, 넷.
살짝 설렜어 나. 어? 아까보다 좋은 것 같은데.
그럴까요? 갈까요? 그러면 마지막 곡 살짝 설렜어 들려드리면서 오마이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no, yeah, yeah. Go on non-stop. 말도 안 되잖아 그지? 야야야야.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 이토록 많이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사이 비밀 따위 있을 리 없는 걸. 해봤지 우리.
High high we party like it burning it burn bullshit. 요즘 오늘도 내일 매일 다른 나는 옷이 이렇게 달라 보인다고.
흑역사까지 전부 알고 있는 너.
Yeah, 절대 그럴 일은 없어 나 never ever 그래야만 해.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된다면 넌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서워. 얼굴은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다 같이 가볼까요, 여러분? 살짝
설렜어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그럴 일 없지만
살짝 설렜어 나. 요즘 나 너무 외로워. 좀 이상해진 것 같아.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
Pick it up, pick it 비켜서 있어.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 선을 넘은 거야, accelerator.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된다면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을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Oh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Oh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ght. 주름이 오는 걸 같아. Time 필요하지 않잖아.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 네가 원한다면 내가 눈 가게. You wanna twist but no I got you got me. 척하지 마. 설레는 거 맞잖아.
왜 나 혼란스러워. 이러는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 언제부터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자, 여러분 아쉬우시죠? 다시 한번 오마이걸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